정부가 에이아이 데이터센터의 세제 혜택, 혜택과 연구개발 지원을 대폭 확대했지만 현장에서는 전력계통 영향평가와 온실가스 배출 규제, 급격한 전기요금 상승 등이 발목을 잡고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구 일 업계에 따르면 정부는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도약을 위해 올해 세제 개편안에서 에이아이 데이터센터를 국가전략기술 사업화 시설로 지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설비 투자의 대기업은 십오 퍼센트, 중소기업은 이십오 퍼센트까지 세액공제가 확대됩니다. 기존 일반 시설 투자 공제율은 대기업 일 퍼센트, 중소기업 십 퍼센트였습니다. 또한 생성형 에이아이, 저전력 고효율 에이아이 컴퓨팅 등 오 대 핵심 기술 관련 알앤디 비용도 기업 규모에 따라 최대 오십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했는데요. 국회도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지원을 위해 입법에 나섰습니다. 기존 데이터센터를 에이아이 인프라로 전환할 때 전력 등을 포함해 구축 운영 비용에 세액공제를 부여하자는 입법안도 나왔습니다. 다만 혜택과는 별개로 여전히 규제가 발목을 잡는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정부는 분산에너지 활성화 특별법을 시행했습니다. 이 법 적용으로 데이터센터 등 전력 다소비 시설의 전력계통 영향평가가 의무화됐는데요. 전력계통 영향평가는 일정 규모 이상 전력을 사용하는 대형 사업자가 신규 전기 사용 계약을 체결하거나 전력 사용량을 증설할 때 산업통상부에 전력계통 영향평가서를 제출하고 심의를 받는 제도입니다. 신규 에이아이 데이터센터를 지으려면 수년이 걸리는 해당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업계에서는 온실가스 배출 규제 분야도 우려를 나타냅니다. 정부는 최근 이천삼십오 년까지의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이천십팔 년 대비 오십삼 점 육십일 퍼센트로 확정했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에이아이 데이터센터의 전력 수요를 감당하면서도 온실가스를 감축해야 하는 이중과제를 풀어야 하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전기요금 부담도 문제입니다. 최근 오 년간 산업용 전기요금은 칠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한국전력 전력 데이터 개방 포털에 따르면 산업용 전기요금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시간당 일 백이 점 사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백칠십구 점 이 원으로 늘었습니다. 앞으로도 에이아이 전기차 확산 등 전기화로 발전 단가 요금이 우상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한상공회의소 지속성장 이니셔티브는 이천삼십팔 년까지 매년 약 이 퍼센트 수준으로 전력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며 전력 공급 능력을 충분히 확대하지 못하면 매년 전력 가격은 일반 물가 대비 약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추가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박경원 대한상의 에스지아이 연구위원은 특히 전기요금이 오르면 생산비 부담이 급격히 커져 적극적인 생산설비 확충이 어려워진다며 결국 생산 위축으로 이어져 성장이 저해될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에 에이아이 데이터센터에 대해 과거 지식산업단지에 적용했던 특례요금처럼 전용 요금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도권은 전기요금을 많이 받고 지방은 적게 받는 지역별 차등 요금제의 필요성도 제기됩니다. 차등 요금제는 분산법 제사십오 조에도 반영돼 있는데요. 다만 정부는 물가상승, 서민 부담 등을 이유로 적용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박양수 대한상의 에스지아이 원장은 에너지 공급 시스템이 효율적으로 작동해 기업들의 전력 비용 부담이 완화되도록 정책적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